오. 라라랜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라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어묵을 가지고 왔어요. 총 삼십 개, 삼십 개고 물떡 여덟 개입니다. 아, 빨리 먹고 싶은데 얘는 매운 어묵인데 좀 맵게 됐어요. 그리고 여기 장, <laughs> 간장, 간장, 간장도 있습니다. 아, 오늘 조금 쌀쌀해요. 날씨가 비가 와서 그런지. 그래서 빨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오.
매워.
어.
아. 음? 와.
와.
식어도 맛있는데? <laughs> 오, 매워.
와, 아, 국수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 음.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이렇게, 어, 어묵 삼십 개, 그리고, 어, 물꼬치인가? 떡! <laughs> 떡 여덟 개 먹었어요. 얘는 왜 남겼냐면 국물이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저기다가 국수, <laughs> 이따 저녁에 국수, 어, 먹을 건데 너무 아까워요, 국물이. 그래서 이거 좀 넣고 하려고 하나 남겼습니다. 일부러 남긴 거예요. <laughs> 어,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얘는 조금 식었는데도 되게 매웠어요. 그 실비김치 양념을 제가 그 파김치 통에 있는 양념을 넣어서 그런지 매웠고, 어, 그리고 간도 되게 잘 배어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 이거 다 먹었어. 안녕.